제일 친한 후배는 누구인가요?
어, 남일이하고 좀 많이 친하죠.
김남일.
네.
저는 이제 정 안정환, 이을용 좀 이렇게 과묵한 쪽에 속하는 그런 부류였어요.
따로, 어. 네. 아. 이렇게 갈려요?
네.
남일이, 정환이, 을령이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방에서 몰래 그 과자 먹었잖아.
정환 형 같은 경우는 재치는 있는데 예, 길게 말은 못해요.
예.
<laughs> 말을 이렇게 만나면 길게 안 해요.
예.
아, 저도 그런 스타일인데.
예.
정환은 말 잘하는데 길게 하면 안 된다. 네, 어떻습니까? 안 의원님 좀 뭐 후배 아니겠습니까? 김남일 해설위원.
그럴 수 있죠.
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네.
어.
좀 많이 컸어요. 옛날에 제 꼬봉이었는데.
<laughs> 꼬봉이 뭡니까?
네.
꼬봉이. 예. 부하, 부하?
과자, 네, 부하. 내 부하였는데, 뭐, 과자 심부름하고, 어, 뭐, 물도고, 타쿠 타오던 애가, 네.
부하, 부하. 부하로 바꿉시다. 예, 예. 아, 그랬던 선수입니까?
기회를 줘야죠.
예, 예.
뭐, 사회 아니겠습니까? 뭐, 상대할 필요도 없고. 아니, 전화 왔더라고요.
입니다. 뭐, 아, 전화도 왔어요?
어, 형님, 해- 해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그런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 지금 도와달라고 했던 사람이?
야, 해봐, 마.
아이, 정말. <laughs> 예, 예. 아.
걱정됩니다, 저보다.
그러니까요, 예.
더.
아이, 브라더. 잘 지냈어?
아,
오!
여기,
너는 어디 있었냐?
난 미국에 있어요.
우리 리오에 스튜디오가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우리도 리우에 있는데?
어? 어디 계세요?
아파트.
아이비씨게 그러니까 그 페닌슐라인가 거기 계시잖아요.
근데 뭐 거기 올 일이 없잖아.
우리는 한 시간 걸려요.
아, 왜? 우리 맨날 중계하는데. 거기, 거기서요?
아이비씨.
어, 다른 경기. 거기에서 그런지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한 십 분? 한 십 분. 한 시간 반 정도. 많이 힘드시죠?
아, 아니, 뭐, 안정환한테 물어봤더니, 김남일은 자기 라인이라면서.
네.
아, 라인이라면서. 많이 챙기.